일단 연패를 끊어야 되는 상황에서 좀 제가 잘 던져가지고 승리에 기여를 한 것 같아서 기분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이렇게 하고 공을 이렇게 잡았어요. 잡고 한번 태그 해보고 싶은 거예요. 갑자기 후배니까 그냥 툭 했는데 갑자기 심판님이 아웃이래요. 그래서 놀랬죠. 저도. 아무도 몰랐을 거예요. 베이스 안 밟고. 동원이 형의 리드가 제일 잘 먹힌 것 같아요. 공격적으로 해주셨고 그러면서 투구수를 아꼈고 사실 동원이 형 사인 냈을 때 못 따라가는 게 많았어요. 좋습니다 했는데 플레이스테이션에서 해라고 하셔가지고 <laughs> 근데 이유가 있었습니다. 네. 다음 경기 준비하라고 하셔가지고 사실 창규 형이나 뭐 작년에 원태 형 이제 작년에 던진 여파가 있어서 좀 힘들 수도 있다 하셔가지고 사실 겨울에 트레이닝 코치님들이랑 운동을 진짜 많이 했어요. 시즌 초반에 됐을 때 3연승하고 좋았었는데 조금 컨디션이 좀 다운됐었거든요. 그래서 좀 안 좋았다가 지금은 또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팔 컨디션. 그런 게 좀 도움 됐고 트레이닝 파트에서 되게 관리를 잘 해주시니까 이렇게 2년 연속 할 수 있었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일단 오늘 또 부산, 울산 원정 또 많이 와주셔서 응원해주시고 또 제 유니폼도 많이 흔들어 주셔서 힘이 났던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더 열심히 던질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